제가 고른 순위는 아니고요. 시간 아끼시라고 제일 잘 팔리는 순위로 모아봤어요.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제일 잘 팔리는 이놈은 고온으로 물걸레 세척에다 물걸레 스팀으로 세균까지 죽이는 놈인디 열풍, 물걸레 건조에다가 자동으로 먼지 비움 급수까지 끝나는 녀석이요. AS 쉬운 삼성권이 부모님 댁에 놔드려도 좋겠슈. 두 번째 요놈은 LG 코드제로인데 자동으로 먼지도 비우고 물걸레 청소까지 하는 녀석인데 라이더 센서가 달려서 상당히 똑똑하다고 하네. 세 번째는 Teendow 제품으로 중국 제품이긴 한데 AS 1년 보증에 물걸레 되는 제품 중에 10만원대 제품으로 가성비가 엄청난 제품이요. 2179 리뷰에 평점이 5점이라 제품은 좋다는 거 아녀. 가성비 로봇 청소기가 필요하면 이게 딱이요. 네 번째는 샤오미에서 나온 제품으로 올인원 제품 중에는 제일 유명한데 패드 세척, 패드 건조, 먼지통 비움, 물통 리필, 패드 리프팅까지 안되는 기능이 없슈. 샤오미 생태계 앱 연동이 좋은 제품이요. 다섯 번째 제품은 가격이 3만원대 밖에 안 하는 초가성비 로봇 청소기인데 물걸레질과 먼지 흡입 모두 되어서 개털이나 고양이 털 등 막 굴려야 하는 상황에서 쓰기가 좋아 인기가 많다고 해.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.